여자들의 첫인상 선택.
자, 됐습니다.
좋아 좋아.
아, 우리 아까 그거 맞나?
아, 나 너, 얼굴 너무 빨간데. 아닌가? 뭘까?
어, 무전기.
무전기인가 보다.
어, 아 무전기인가 보다.
무전기네.
무전기다.
아, 예전에도 무전기 한번 했잖아요.
했잖아요.
그거구나.
무전기인데 한 자리에서 받는 무전기구나.
근데 순서대로 놓으라고 하니까
주파수가 있는 거.
어, 주파수가 있겠죠.
저희 누군지 알 수 있을까요, 그러면?
목소리로 판단을.
목소리로 가는 거죠?
사투리가 있거나
어, 억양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.
억양은 무조건 알겠다.
그리고 속어법으로 할 수 있겠죠. 딴 사람들 다.
속어법.
그럼, 그럼 원하시는 순서 있으시면 먼저 자원하시고.
그냥 얘기하시면
응. 첫 번째 하고 싶으세요? 첫 번째, 두 번째,
세 번째 하실 분.
세, 어, 세 번째. 사투리 배워야 되는데.
자, 정숙 씨.
파이팅.
정숙 씨가 지금 두 표 받았거든요. 정숙 씨가 누구한테 줄 것이냐?
그렇죠, 그렇죠.
영철 씨냐? 예, 영식 씨냐?
영식 씨냐.
아.
무작위래요.
아, 무작위로 아.
찾아야 되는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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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렸어, 올렸어.
아, 영식 씨.
네, 영식입니다. 네, 영식입니다.
오늘 즐거우세요?
네, 즐겁습니다.
저도 덕분에 즐거웠어요.
네, 뭐가 있, 있겠죠, 멘트가?
저도 어? 저도 즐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누구신지 물어보면 안 돼요?
안 되지.
영, 영식님이 오늘 제일 멋있으세요.
영, 영식님이 오늘 제일 멋있으세요.
오, 감사합니다.
난리 났어.
누구지?
제 마음을 장독대 위에 놓고 갑니다. 저를 놓치지 마세요.
아, 저게 멘트인가 보다.
어.
네, 잘 알겠습니다.
장독대에 놓고 간다고?
지금 나갔다.
어, 지금 바로?
이분
아, 이제 가지러 가는구나. 아.
아, 정숙 씨, 예, 통화였다, 통화였어.
도망간다. <laughs> 뛰어가는 거 봐.
둘이.
달리기를 이렇게 귀엽게 하고서 있구나. 너무 귀여운데?
무쌍이 주는 아, 이 에너지가 에너지가 너무 좋다.
어머. <laughs> 가셨나?
나 안 들켰어. 나 완벽한 소음이야, 소음.
이렇게 실제 어, 진짜 물어보셨어요?
누군지 모르겠대. 아, 영식님이 제 앞에 딱 앉는 거 보고 와 진짜 대박이다고 생각해서 그 두 분 중에 첫인상 선택 누구 하지 고민했는데 그때 아, 난 영식님 선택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그것도 확신이었구나.
음.
아 부럽다 막.
디지털에 너무.
어머 하트, 어머 핑크색, 어머.
하트 뿅뿅.
부럽지.
아, 뭐지?
아이스크림?
이제 까볼까?
뭔데 뭔데?
뭐야 뭐야?
진짜 준비해 오신 건가?
뭐지?
뭐야?
오.
아 텀블러 같은.
아 컵?
컵이네.
먹었자.
컵이네.
어, 어, 아.
어, 텀블러.
텀블러.
남들 우리 다 저거 들고 다닐 때 혼자 이거 들고 다니면 되겠네.
어.
이거 네 개 들고 다닌 거 아니야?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 왜 이렇게 부럽냐?
아, 진짜 부럽다.
어, 네.
아 제발 빵표만 안 되게 해주세요. <laughs> 빵표만.
궁금했어요. 누구 누가 무전하신 건지 아직 목소리하고 말투 잘 모르니까 어느 분이신지 좀 궁금했고 그래도 좋았습니다.
자, 다음은 영숙 씨.
이렇게인가? 이렇게인가요?
예정돼
고기가 딱딱해가지고.
어?
어? 영호라고 했어요?
다시 물어봐요. 누구?
누구 말씀하시는 거죠?
영철님이요.
아.
영철님.
왜 내 걸로 하냐고.
영철 부른 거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 오늘 많이 추우셨죠?
네, 많이 추웠습니다. 많이 추우셨죠?
네, 저도 많이 추웠어요.
두 분 뭔가 이미 시작된 느낌이야.
저는 사실 저인 걸 좀 티내고 싶었어요.
그쵸, 그쵸, 그쵸.
네, 근데 이름을 말할 순 없잖아요. 근데 이제 밖에서 장 본 사람 저밖에 없으니까 이제 그 얘기를 했거든요.
솔직하다.
어.
밖에서 많이 추웠죠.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딱 아시는 것 같았어요.
자기인 걸 계속해서 시그널을 보내는 거지.
음.
영철님, 저를 놓치지 마세요. 제 마음은 장독대 위에 두고 갈게요.
저를 놓치지 마세요. 제 마음은 장독대 위에 두고 갈게요.
아.
너무 감사합니다.
그래, 거, 거긴 그렇게 될 줄 알았어.
누군지 알겠죠?
네.
선물을 수줍게 놓고 갔어요, 장독대 위에. 알겠죠.
아, 근데 너무 설레일 것 같아. 이렇게 무전기 받아서 내 누군가 나 선물을 줘서 그걸 받으러 가잖아요, 지금.
첫날은 일단 영철 씨하고 영숙 씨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.
어? 좀 다르네. 뭐지?
와.
좀 다른 좀 다른 것 같아요.
어, 각자 사온 것 같아요. 원래 올 때,
각자 주, 각자 준비한 것 같아.
네, 각자 올 때 오기 전에 사온 것 같아요.
일단 그 전에 목소리 누군 것 같았어요.
아이 그, 그 질문을 하고 그걸 딱
잘 맞추시길래.
딱 봐도.
딱 봐도.
응.
영숙 씨.
어? 어? 일회용 필름 카메라.
어, 감성 있다.
오, 느낌 있다.
오,
추억을 잘 담아가세요.
와, 센스 있다.
몇 회짜리? 몇 회짜리?
자, 순자 씨. 누구한테 또 마음을
그러니까 저는 순자 씨의 마음을 아예 모르겠거든요.
어.
음.
들리세요?
와.
네, 들립니다.
어, 영식 씨인가요?
어?
영식 씨인가요?
아, 영식 씨가 지금 벌써 두 표?
어우. 인기 많은데?
영식 씨 바꿔주세요.
와, 영식이 인기가.
약간 저런 씁쓸함.
어.
네, 영식입니다.
네, 영식 씨. 어, 제가 장독대 선물을
놓고 갈게요.
저를 꼭 놓치지 말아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
아, 너무
아, 이거 근데
아, 부럽다.
죄송스러운데.
아, 떨리겠다.
어, 저기 저기 가는데 지금.
보이는데 아, 못 봤죠.
뭐야, 뭐야.
저 여유로운
아, 여유 없어. 아,
개봉해 주시죠. 어, 저거 뭐야? 오,
네?
뭐야?
어머머.
오.
오, 이거 너무 귀여운데?
모자?
뭔데?
어?
내일 아침에 끼면 되겠다.
안 그래도 침 많이 튀는데.
이거는 그거 아니에요? 한 장씩 끼고.
아.
목에다 걸고.
길게 해가지고.
네, 누, 누군지 확실치 않으면 데이트 때 들고 가지 마세요. 아,
와, 딱 맞아.
아.
맞아.
어, 귀여워라.
직접 만드신 건가?
아, 나 또 이런 귀여운 거 좋아한다.
낫겠지.
나중에 라면 냄비 들 때 무조건 이걸로 하세요.
아, 이걸 냄비 들 때 어떻게 씁니까?
제 오른쪽에 앉아 있으셔서 아무래도 대화를 많이 해서 더 뭐 이렇게 말도 많이 하고 편했던 것 같아요.